좋은 아침입니다.
네.
어, 하은 씨 반지가 없네요?
아, 남친이랑 헤어졌어요.
왜요?
아, 남친이 어제 데이트 코스를 짜왔더라고요. 저 제이는 절대 못 만나거든요.
어, 저돈데. 제 전 여친은 해외여행 가자더니 비행기를 예매하더라고요.
헐, 채야. 그건 그냥 공항 가가지고 제일 빠른 거 달라고 해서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요. 우리 사귈래요?
어, 죄송해요. 제 스타일이 아니셔서.
네?
아니다. 사내연애 재밌을 것 같아요. 사귀어요.
자, 여러분 기쁜 소식 있습니다. 우리 얼마 전 서준 선임님이 했던 프로젝트 성공해서 계약 따냈습니다. 박수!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고생했어요.
예. 아니, 저기요. 사내 연애를 하기로 했으면 다른 여직원과의 스킨십은 안 하는 게 맞죠?
아니, 이렇게 먼저 손 내미는데 어떻게 모른 척해요.
근데 우리 첫날부터 싸우는 건 좀 이른 것 같은데 우리 다음에 싸울까요?
그럴까요?
네, 오늘은 첫날이니까. 오늘 끝나고 뭐해요?
왜요?
콘서트 티켓 있거든요.
네? 설마 예매를 했어요?
아, 이 가수도 완전 P라서 괜찮아요. 콘서트 하고 싶을 때 인스타그램에 올려준대요.
어? 찾아보니까 오늘 하고 싶다는데요?
아, 대박. 반차 써야겠다. 가요, 가요.
오늘 신곡 발표도 한대요. 제목이 희래요.
아, 형, 우리 노래 제목 그냥 쉬로 할까?
그래.
<clears throat> 나 지금 목 상태 좋은데? 우리 그냥 지금 콘서트 할까?
그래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니엘입니다. 네. She just cry 'cause I love her. Just in time it's raining down. I can't do anything more. Oh baby, she please don't move away from me.
멋있다!
아, 감사합니다.
내 거 하자 불러주세요.
그거 제 노래 아닌데요.
네, 알아요. 제가 그냥 듣고 싶어서요.
그래요? Every day I shock, shock. Every night I shock, shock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냥 뭐 제가 부르고 싶어서요. I'm sorry, 제발 내게 다시 돌아와 줄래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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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를 사랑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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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
형, 나도 이거 먹고 반차 쓸까?
저번에 퇴사하셨잖아요.
아니, 우리 서준님이랑 하은님은 언제부터 사귄 거야?
저희 3일 됐어요.
그러면 두 분 애칭 같은 것도 있어요?
그냥 부르고 싶을 때 부르고 싶은 걸로 불러요. 그치, 자기야?
응. 이것 좀 먹어봐요, 여보야.
아니야, 고기는 우리 토마토가 더 좋아하잖아.
에이.
나는 우리 토끼가 먹는 게 더 좋아.
아니야, 우리 미더덕이가 먹어.
됐어. 우리 상하이 스파이시 치킨버거가 먹어.
아니야, 우리 토랑 호미고 해맞이 강정이가 먹어.
아니야. 우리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고가 먹어.
알겠어.